안녕하세요. 저는 동갑내기 아내와 살고 있는 결혼 6년차 남편입니다. 올해 32살 90년생이고요. 26살에 첫 직장에 취업을 했다가 27살에 결혼해서 지금은 강아지 한 마리와 소소하게 같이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순자산이 1억이 되기 전에 미리 알았으면 더 빨리 모을 수 있었겠다 하고 생각했었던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가 부모님에게 용돈 드리지 말기입니다. 이렇게만 얘기하면 섭섭하거나 불편하게 생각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무조건 드리지 말라는 이런 얘기가 아니라 매달 정기적으로 용돈 또는 생활비 명목으로 돈을 드리면서 지금 갓 결혼해 가정을 꾸린 상황에서 가계 현금 흐름을 훼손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양가 부모님께서 건강이 괜찮고 소득이 있어서 생활에 큰 문제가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지금은 부부가 힘을 주어서 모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종잣돈이 쌓이고 나야 같은 수익률이라도 절대량이 점점 증가하고 여유도 생기는데 그때 넉넉하게 챙겨드려도 늦지 않습니다. 물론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조금씩 챙겨드리는 것들은 상관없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결혼하고 나서 몇 년 동안은 월소득의 20% 정도는 용돈으로 드린 것 같습니다. 외벌이 할 때도 그랬고 맞벌이 할 때에도 일정 비율로 항상 생활비를 챙겨드렸습니다. 처음엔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부부가 어느 정도 자산이 쌓여야 안심이 되고 생활이 안정적으로 느껴지는데 오히려 종잣돈을 모아서 투자를 시작하는 것을 더 지연시켰던 것 같습니다. 만약 지금 용돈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라면 중단한다고 한번 얘기해보세요. 아마도 섭섭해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도 차분하게 종잣돈을 모으기 위해서 그런 것이고 앞으로 저희 부부가 자산을 어떻게 불려나갈 것인지 충분하게 설명해드린다면 반대하실 만한 분은 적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적금을 들지 말자는 것입니다. 돈을 모으자면서 적금은 들지 말라고? 무슨 소리야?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보면요. 적금은 꾸준히 넣기만 하면 확정적으로 수익이 돌아오는 상품입니다. 즉, 리스크가 없다는 말이고 그것은 적금하는 행위에서 우리가 배울 점이 없다는 것과도 같습니다. 리스크를 동반하지 않는 배움과 성장이 있을까요? 저는 결혼 초입에서부터 투자를 꼭 시작해봐야 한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투자 경험이 적고 모은 돈도 적기 때문에 손실이 나더라도 그 금액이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이가 젊고 현금 흐름이 있는 상황에서는 금방 메꿀 수 있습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투자는 꼭 해야 합니다. 현금 흐름만 갖고 부자가 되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의사 같은 고소득 전문직이거나 삼성전자 같은 회사에 장기 근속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나 하지 않으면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같이 평범한 사람은 적은 월 수입 안에서 어떻게든 소비를 줄이고 절약해서 가처분 소득을 늘려서 투자를 하지 않으면 자산이 성장하는 것은 불가능하겠구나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주식 투자부터 시작했습니다. 2019년 12월에 계좌를 처음 만들었었는데 2020년 3월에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나로 인한 폭락을 그대로 맞으면서도 계속 가처분 소득을 투입했습니다. 저는 오히려 폭락을 일찍 경험한 것이 큰 도움이 됐습니다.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를 찍으면서도 제 감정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관찰하면서 내가 투자에 맞는 사람인지 확인을 할 수 있었고, 또 빠르게 반등할 때 너무 일찍 팔아버리는 실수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시간이 남을 때마다 주식을 공부하고 경험도 계속 쌓이다 보니 가치 투자 스타일이 잘 맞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2020년에 한국 주식은 약 30% 정도 수익을 내었고 2021년에는 한국 주식에서 17%, 미국 주식에서 40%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올해 같은 하락장에서도 마이너스 10% 정도로 시장 대비 잘 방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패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경험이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다면 실패했을 때 무너지지 않도록 젊을 때 한시라도 빨리 소액으로 시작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보험을 들지 말자는 것입니다. 보험 중에서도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은 저는 현재 모두 해지하고 주식에 넣은 상태입니다. 보험은 실손보험에 MRI 특약 같은 것만 추가해서 월 3만원만 지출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든다는 것은 미래에 일어날 불확실한 불행에 대비한다는 것인데요. 사람들은 대부분 불행에 대한 공포감을 크게 느끼기 때문에 보험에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보험이 필요한지 계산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제 평균 수익률을 구하고 보험에 놓는 돈을 투자로 돌렸을 때 보장금액을 초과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해 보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저는 생명보험을 10년 정도 들었었습니다. 부모님이 제가 학생 때 들어주셨다가 소득이 생기고 나서는 직접 납입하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사망했을 때 보장금액이 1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 해약금은 약 1,500만 원이었는데 그것을 연수익률 15%로 계산을 해보면 1억 2천만 원을 초과하는데 14년이 걸립니다. 그 말은 제가 14년 내로 죽지 않는다면 보험을 드는 것이 큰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14년 안에 죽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14년 뒤에 1억 2천만 원이 현재 가치랑 다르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보장금액이 인플레이션을 따라 올라가는 것이 아니니까요. 이 사실을 깨닫고 나서는 저는 모든 보험을 해약했습니다. 제 부모님과 보험을 들게 권유하셨던 친척께서는 걱정하셨지만 저는 제가 믿는 대로 실행하고 책임도 직접 지기로 했습니다. 물론 납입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보험은 손실과 이익을 한번 따져봐야겠죠.
제 이야기가 도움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결혼할 때 수중에 1,000만 원 정도밖에 없었고 돈이 없으니 결혼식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10평 남짓한 다세대 주택에서 전세 1억 2천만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그저 월급 받는 것 외에는 다른 삶을 생각해 본 적도 없었는데 지금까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아내와 함께 노력하고 나니까 지금은 청약도 당첨되어서 내 집 마련에도 성공했고 금융자산도 1억 원이 훨씬 넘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해드릴 이야기들은 저희 부부의 주관적인 경험임을 꼭 명심해 주시고 도움이 되실 만한 부분이 있다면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